연방준비제도의 탄생, 젠틀 섬의 비밀. 전 세계 사람들이 물건을 거래할 때 매일 사용하는 달러라는 돈이 미국 국가의 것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계셨을 겁니다. 피땀 흘려 버는 돈의 가치를 미국 정부가 보장해준다고 생각하며 평온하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믿음이 누군가에 의해 치밀하게 조작된 거대한 착각이라면 믿으실 수 있을까요? 1910년 11월, 지도에도 잘 나오지 않는 섬으로 향하는 열차 한 대가 어둠 속을 달렸습니다. 그 안에는 당시 전 세계 부의 상당량을 움직이던 7명의 남자가 타고 있었죠. 그들은 자신의 이름조차 숨긴 채 사냥꾼으로 위장해 은밀히 모였습니다. 바로 그날 밤, 인류를 영원한 빚의 굴레에 가두는 거대한 설계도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날 세계 경제를 지배하는 연방준비제도의 충격적인 탄생 비화가 바로 여기서 시작된 거죠. 지금부터 여러분의 지갑 속에 있는 지폐 한 장을 꺼내서 가만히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그 종이 쪼가리에 적힌 숫자가 여러분의 노동과 시간을 온전히 보상해주고 있다고 믿으십니까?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그 믿음을 산산조각 낼 겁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치솟는 물가와 감당하기 힘든 대출금리 소식이 뉴스를 뒤덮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저축을 해도 내 집 마련의 꿈은 점점 더 멀어지고 삶은 팍팍해지기만 합니다. 이것이 단순한 경기 침체나 일시적인 불황 탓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할 때죠. 한국인들이 겪고 있는 이 고통스러운 경제적 압박은 이미 100년 전부터 예견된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날 밤 섬에서 합의된 내용이 오늘날 한국의 식당 물가와 대출 이자를 결정짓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사슬이 전 세계인의 발목을 잡고 서서히 조여오고 있는 겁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라는 거대한 권력기관이 탄생한 이후 화폐의 가치는 곤두박질쳤습니다. 지난 1세기 동안 달러의 구매력은 무려 96% 이상 증발해버렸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이것은 세계 기축통화의 가치가 휴지 조각처럼 변해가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정부는 돈을 찍어내고 은행은 그 돈을 빌려주며 막대한 이자 수익을 챙겨갑니다. 시중에 돈이 풀릴수록 화폐 가치는 떨어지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서민들의 몫이 됩니다. 인플레이션이라 부르지만 사실은 합법적인 도둑질이나 다름없죠. 월급은 그대로인데 장바구니 물가가 두 배로 뛰는 현상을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마십시오.
누군가 시스템의 레버를 조작하여 여러분의 자산을 보이지 않게 이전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그들은 화폐 발행권을 독점함으로써 전 세계의 경제 흐름을 쥐락펴락하고 있거든요. 미국이라는 강대국의 연방준비제도가 기침을 하면 한국 경제는 독감을 앓습니다. 연준 의장의 말 한마디에 환율이 요동치고 한국 주식시장이 파랗게 질려버립니다. 이토록 막강한 영향력을 가진 기관이 미국 정부 기관이 아닌 사설 은행들의 연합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국가의 통제하에 있다고 믿는 이 시스템은 철저히 민간 은행가들의 이익을 위해 움직입니다. 그들은 금융위기가 닥칠 때마다 구제금융이라는 명목으로 천문학적인 돈을 챙겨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빚은 미국 국민과 전 세계 달러 사용자들이 메워야 하는 구조인 겁니다. 1910년 젠틀 섬에 모였던 금융 엘리트들은 자신들의 왕국을 영원히 지킬 성벽을 쌓았습니다. 그들이 설계한 시스템 안에서 전 세계인들은 평생 빚을 갚기 위해 일해야 하는 운명에 처했습니다. 이것은 현대판 노예제도라 불러도 전혀 과장이 아닌 끔찍한 현실이죠. 은행은 여러분이 예금한 돈을 보관만 하고 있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지급준비율이라는 교묘한 규칙을 이용해 실제 가진 돈보다 훨씬 많은 돈을 허공에서 만들어냅니다. 없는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이 기이한 연금술이 금융산업의 핵심이거든요. 이 거품이 커지면 커질수록 경제 위기의 파도는 더욱 거세게 몰아칠 수밖에 없습니다. 주기적으로 찾아오는 공황과 불황은 시스템의 오류가 아니라 그들이 의도한 수확의 계절입니다. 헐값이 된 자산을 쓸어 담으며 그들의 부는 더욱 비대해지고 양극화는 극에 달하게 되죠. 성실하게 일하는 사람들이 가난해지고 돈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이 세상을 지배합니다. 이 불공정한 게임의 규칙은 100년 전 비밀 회동에서 이미 확정되었습니다. 전 세계인들은 그들이 깔아놓은 판 위에서 승산 없는 도박을 강요받고 있는 셈인 겁니다. 금융 엘리트들은 화폐 수량을 조절하여 경기를 부양하거나 침체시킬 정권을 쥐고 있습니다. 그들의 손가락 하나에 수많은 중소기업이 도산하고 가장들이 일자리를 잃습니다. 이 잔인한 힘의 불균형이 현재 세계 금융체제를 지탱하는 가장 큰 모순이거든요. 젠틀 섬의 모임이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닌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날의 합의가 없었다면 오늘날 한국인들이 겪는 금융수탈의 구조는 존재하지 않았을지 모릅니다.
한국인의 삶을 송두리째 흔드는 이 거대한 음모의 실체를 직시해야만 하죠. 많은 경제학자들이 이 시스템을 옹호하며 금융 안정을 위한 필수적인 조치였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안정이라는 미명 아래 희생된 것은 전 세계 대다수 평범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였습니다. 안정이란 결국 기득권의 배를 불리기 위한 질서 유지에 불과했던 겁니다. 이제 1913년 연방준비법이 통과된 이후 세상이 어떻게 변했는지 냉정히 따져봐야 합니다. 미국의 주권 중 가장 중요한 화폐 발행권이 소수 금융가들의 손에 넘어갔습니다. 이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드는 보이지 않는 쿠데타와 다를 바 없었거든요. 그들이 만든 시스템은 빚이 없으면 돈이 생성되지 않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세상의 모든 돈은 누군가의 빚이며 전 세계인들은 빚더미 위에서 춤을 추고 있는 꼴입니다. 이 빚의 굴레를 끊어내지 못한다면 한국의 아이들 미래 또한 저당 잡힌 채 시작될 것입니다. 이 비극적인 사슬을 끊기 위해서는 그 시작점을 정확히 파헤쳐야만 하죠. 당연하게 여기는 금융 상식들이 사실은 정교하게 조작된 세뇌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절대 가르쳐주지 않는 돈의 진짜 역사와 권력의 이동 경로를 추적해야 합니다. 진실을 아는 것만이 이 거대한 착취 구조에서 나를 지키는 유일한 무기인 겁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단순한 음모론이나 흥미 위주의 가십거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통장 잔고와 직결된 생존의 문제이자 잃어버린 권리를 되찾기 위한 투쟁입니다. 100년 전 그 섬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금융의 역사는 혼란과 무질서가 지배하던 야생의 시대였습니다. 중앙은행이 부재했던 19세기 말까지 각 은행은 제멋대로 화폐를 발행하고 신용을 남발했습니다. 이러한 금융 시스템의 구조적 결함이 거대한 재앙을 잉태하고 있었던 겁니다. 1907년 10월 뉴욕의 거대 신탁회사인 니커보커 트러스트가 무너지며 대공황의 서막이 올랐습니다. 공포에 질린 예금자들은 자신의 돈을 찾기 위해 은행으로 쇄도하는 뱅크런 사태를 일으켰습니다.
월스트리트는 순식간에 통제불능의 아수라장으로 변해버렸죠. 당시 금융 황제였던 J.P. 모건이 개인 재산을 털어 급한 불을 꺼야만 했습니다. 그는 주요 은행가들을 자신의 서재에 가두고 자금을 지원하도록 압박해 파국을 막아냈습니다. 한 개인의 결단에 국가 경제가 의존하는 현실은 시스템의 취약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극단적인 사례였습니다. 이 충격적인 사건은 정치권과 금융계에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시스템이 아닌 특정 인물의 영향력에 기대어 유지되는 경제는 언제든 다시 붕괴할 수 있다는 위기감이 고조되었습니다. 결국 의회는 1908년 올드리치 브릴랜드법을 통과시키며 근본적인 대안을 모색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 법안에 따라 국가통화위원회가 설립되었고 넬슨 올드리치 상원의원이 위원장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는 록펠러 가문과 사돈 관계를 맺은 인물로 월스트리트의 이익을 대변하는 핵심 권력자였습니다. 금융개혁의 주도권이 사실상 거대 자본가들의 손아귀로 넘어간 셈이죠. 올드리치는 해법을 찾기 위해 약 2년 동안 유럽을 순방하며 선진 금융 시스템을 시찰했습니다. 영국 잉글랜드 은행과 독일 제국은행의 안정적인 운영 방식은 그에게 깊은 영감을 주었습니다. 미국에도 유럽처럼 화폐 발행을 독점하고 금리를 조절할 강력한 중앙통제기구가 필요하다고 확신하게 되었거든요. 이 과정에서 그는 폴 와버그라는 천재적인 금융가를 만나며 결정적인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독일 출신의 와버그는 미국 금융 시스템이 남북전쟁 시대의 낡은 유물에 불과하다고 신랄하게 비판했습니다. 그의 논리적이고 치밀한 분석은 올드리치의 막연한 구상을 구체적인 계획으로 탈바꿈시켰던 겁니다. 와버그는 중앙은행이 민간 은행들에 의해 소유되면서도 공적인 기능을 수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치인의 간섭을 배제하고 금융 전문가들이 통화 정책을 주도해야 한다는 것이 그의 핵심 논리였습니다. 이것은 훗날 연방준비제도의 기본 골격이 되는 매우 중요한 설계도였죠. 하지만 당시 미국 국민들은 중앙집권적인 금융 권력에 대해 뿌리 깊은 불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거대 은행가들이 국가의 돈줄을 쥐고 흔드는 것을 용납할 수 없다는 여론이 지배적이었습니다. 올드리치와 금융 엘리트들은 이 거센 반발을 잠재울 교묘한 묘수가 필요했던 겁니다.
그들은 대중의 눈을 속이기 위해 중앙은행이라는 단어조차 사용하지 않기로 합의했습니다. 대신 각 지역에 분산된 연방준비은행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여 권력이 분산된 것처럼 위장했습니다. 본질은 숨기고 껍데기만 바꾼 채 대중을 설득하려는 치밀한 전략이었거든요. 또한 이 계획이 월스트리트의 작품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면 의회 통과는 불가능했습니다. 국민들은 올드리치라는 이름만 들어도 부자들을 위한 법안이라고 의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든 것을 비밀에 붙인 채 완벽한 시나리오를 작성할 은밀한 장소가 필요해진 겁니다. 이러한 필연적인 인과관계가 그들을 1910년 11월에 젠틀 섬으로 이끌었습니다. 1907년의 공포가 없었다면 개혁의 필요성도 대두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대중의 반감이 없었다면 그토록 철저한 비밀 회동도 필요하지 않았을 테죠. 결국 연방준비제도라는 거대한 시스템은 금융위기라는 공포와 대중의 불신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영구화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치밀하게 역사를 설계했습니다. 젠틀 섬 회의는 우연한 모임이 아니라 철저히 계산된 역사의 변곡점이었던 겁니다. 그날 밤 열차에 몸을 실은 7명의 남자는 단순한 여행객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미국의 경제 주권을 민간 은행의 손에 넘기기 위한 비밀 특공대와도 같았습니다. 이들이 써 내려갈 각본은 훗날 전 세계의 부를 빨아들이는 거대한 빨대가 되었거든요. 뉴저지 호보켄 역의 플랫폼은 칠흑 같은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마지막 기차에 연결된 넬슨 올드리치 상원의원의 개인 전용 객차 커튼은 굳게 닫혀 있었죠. 그 안에는 당시 전 세계 자산의 6분의 1을 통제하던 금융 황제들의 대리인 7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기자들의 눈을 피해 오리 사냥을 떠난다는 거짓말을 남기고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조지아주 브런즈윅에서 배를 타고 젠틀 섬이라는 고립된 장소로 들어갔습니다. 섬에 도착해서는 관리인과 하인들을 전부 내보내고 자신들만의 요새를 구축했습니다. 참석자들은 서로의 성을 부르지 않고 넬슨이나 폴 같은 이름만 사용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혹시라도 남아있는 직원들이 대화를 엿듣고 그들의 정체를 세상에 알릴까봐 철저히 입단속을 시킨 겁니다. 회의의 핵심 브레인은 독일에서 건너온 쿤 로브사의 파트너 폴 와버그였습니다. 그는 유럽의 로스차일드 가문과 깊이 연관된 인물로 선진 금융 기법의 천재라 불렸죠. 와버그는 미국인들이 중앙은행이라는 단어의 본능적인 거부감을 느낀다는 사실을 정확히 간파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연방준비제도라는 아주 그럴듯하고 공적인 느낌의 이름을 제안했어요. 이것은 대중을 안심시키기 위한 역사상 가장 교묘한 위장 전술이었습니다. 이름은 연방이지만 실제로는 지분 100%를 민간 은행이 소유하는 사기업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정부가 돈이 필요할 때마다 연준이라는 민간 법인의 손을 벌리고 국민의 세금으로 이자를 갚아야 하는 시스템이 탄생했습니다. 국가의 재정 주권이 소수의 금융가들에게 넘어가는 계약서가 작성된 겁니다. 젠틀 섬 클럽의 붉은 벽돌 건물 안에서 11월 22일부터 30일까지 9일 동안 치열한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화폐 발행권을 독점하면서도 정치적 책임을 피할 방법을 연구했죠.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올드리치 법안이라는 구체적인 초안이었습니다. 훗날 연방준비법의 모태가 되는 이 문서는 철저히 월스트리트 대형 은행들의 이익만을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훗날 참석자 중 한 명인 내셔널 시티뱅크의 프랭크 밴더립은 세터데이 이브닝 포스트에 충격적인 고백을 기고했습니다. 그는 젠틀 섬 원정대가 실제 연준 법안의 산파였다고 털어놓았거든요. 우리는 비밀리에 움직여야 했고 만약 발각되었다면 그 법안은 절대 통과되지 못했을 것이라고 증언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음모론이 아니라 당사자의 입을 통해 확인된 명백한 역사적 팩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만든 법안을 반대하는 척하는 고도의 심리전을 펼쳤습니다. 은행가들이 싫어하는 법안이니 서민들에게 좋을 것이라는 착각을 대중에게 심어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전략은 적중했고 1913년 크리스마스 이브 직전 의원들이 휴가를 떠난 틈을 타 법안이 날치기로 통과되었습니다.
미국 헌법이 명시한 화폐 발행권이 의회에서 민간 법인으로 영구히 넘어가는 순간이었거든요. 이 시스템의 도입 이후 1달러의 구매력은 1913년 대비 96% 이상 폭락했습니다. 전 세계인들이 겪는 인플레이션은 자연스러운 경제 현상이 아니라 정교하게 설계된 결과입니다. 돈을 찍어낼수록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월급을 받는 노동자의 몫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젠틀섬의 비밀회의가 인류에게 남긴 가장 잔혹한 유산일 겁니다. 7명의 남자가 사냥터에서 가지고 돌아온 것은 오리가 아니라 미국의 경제적 자유였습니다. 그들은 국가의 경제 혈관을 장악하고 영구적인 부의 이전을 위한 시스템을 완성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거대한 사기극이 어떻게 100년 넘게 유지될 수 있었는지 직시해야 합니다. 진실을 아는 것만이 그들이 쳐놓은 보이지 않는 덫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열쇠가 되거든요. 이 거대한 부채 시스템이 멈추지 않는다면 전 세계인들은 보이지 않는 금융의 사슬에 영원히 묶이게 될 것입니다. 땀 흘려 번 소득이 이자라는 명목으로 소수에게 빨려 들어가는 착취 구조가 영구적으로 고착화되는 것이죠. 다음 세대에게 물려줄 유산이 희망이 아닌 감당할 수 없는 빚더미가 될 최악의 시나리오가 한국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실물 자산은 결국 금융 엘리트들의 손에 넘어가고 대중은 가치가 사라진 종이 화폐를 쥐고 허덕이게 될 테니까요. 이제 스스로에게 아주 냉정하고 묵직한 질문을 던져야만 합니다. 당신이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일터로 향하는 이유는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인지 아니면 이 거대한 시스템을 지탱하기 위해서인지 의심해봐야 하거든요. 금융에 대한 무지는 그들이 설계한 게임판 위에서 스스로 패배자가 되겠다는 선언과 다름없습니다. 시스템의 본질을 꿰뚫어보고 자신의 자산을 지킬 지혜를 갖추는 것만이 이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전략이 될 겁니다. 112년 전 그 섬에서 시작된 은밀한 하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삶을 조용히 조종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괴물은 젠틀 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진실을 외면하고 침묵할 때 비로소 깨어나는 법이죠.